이것은 방송이 아니라 잡담입니다. 우리나라 시사 문제를 주제로 벌이는 아무 말 대잔치이니 필요하신 분들만 들으세요.
자, 오늘 2월 9일 드디어 평창 올림픽이 시작되는 네, 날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아, 어떻게 저는 어제 컬링 경기를 봤거든요.
아, 컬링.
아, 재밌더라고.
그
구슬치기 아니면 구슬치기?
구슬치기, 네.
구슬이 좀 너무 크지 않아요?
그럴 수 있는데, 아, 근데 이게 막판에 동점되면서 연장까지 갔거든요.
왕구슬?
네.
네.
와, 근데 상당히 우리가 유리해서 우승, 이기는 우승은 아니고 이기는 줄 알았는데, 네, 막판에 중국이 딱 해가지고 역전해버리더라고요.
역전? 아.
그
갑자기 김이 확 빠지는데 그냥 끄고 야 자자 끄고 잤어요.
<laughs> 김 빠져서.
구슬치기에 딱 그 마지막까지 될 것 같았는데 딱 하나 잘못 맞으면
그게 근데
네.
끝나잖아요.
진짜 막판에 역전할 가능성이 높더라고요. 이게 딱 쳐가지고 상대편 빼내버리고 자기가 딱 들어가면 점수가 확 뒤바뀌어 버리니까.
네. 그래서 우리 이번 올림픽 과정에서 뭐 아이스하키도 있었잖아요. 여자 아이스하키 팀도 있고 단일 팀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좀 비인기 종목이라고 잘 모른다고 해서 또 막 김연아 생각하면서 피겨 스케이팅만 보지 말고 다양한 우리 동계올림픽 종목들 다 재밌으니까 뭐 노르딕, 알파인 이런 것도 보면 재밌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보면 재밌답니다.
아, 진짜 재밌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네, 한번 제대로 한번 동계올림픽의 기운을 느껴보시길 바라면서, 자, 근데 오늘 이 과정에 좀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문재인 정부가 뭐라고 해야 되나, 유엔이 한 발 물러섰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의미 있는 소식이 하나 들리가지고.
네.
네.
그래요. 저를 쳐다보면 제가 말을 할 것 같죠?
예.
<laughs> 네, 유엔 안보리에서 제재를 풀었습니다.
아니, 예.
대북 제재를.
오,
아니, 대북 제재 중에 일부를 잠깐.
한 명에 대해서만.
네.
네.
한 명만 유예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에서 내보내는 대표단 중에 최휘 체육지도위원회 위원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대북 제재 대상으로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해외 여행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안 되는 건데 이거를 이제 일시적으로 유예해달라라고 한국 정부가 요청을 했고 유엔에서 오케이 해가지고 처음으로 있는 일이라 그래요. 대북 제재 받고 있는 개인에 대한 첫 유예 조치다.
네. 그럼 이게 사실상 유엔 대북 제재 결의안이 유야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렇게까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건 같거든요.
와, 그렇게까지 되면 좋죠.
그러니까 남북이 힘을 합쳐가지고 뭔가 성과를 이뤄내면 실제 유엔 대북 제재도 넘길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오늘, 어제였죠. 펜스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 만나가지고 최고 강도의 압박을 펼치겠다라고 했는데 유엔은 제재 명단 일시적으로 보류를 하고 있잖아요. 전혀 상반되는 상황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이게 안보리 이사회, 안보리에서 결정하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에서 반대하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미국에서도 결국 승인을 한 거예요.
미국도 결국은 거부권을 못한 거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여론전에서 밀린다고 해야 되나? 그 실제 상황에서는 뭘 할 수가 없으니까 말만 그렇게 세게, 펜스 부통령이 세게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그렇죠.
말로 입으로 먹고 산다.
그런 거 이제 아가리 파이터라고 그러죠. 전문 용어가 있어요.
<laughs> 아니 오늘이죠.
네.
펜스가 오늘 천안함 방문한다고.
아, 네.
네, 그래서 아니 지금 이제 평창 올림픽 역대 최대 올림픽 아닙니까?
평택.
그래가지고 평화의 제전, 한반도의 새로운 전기를 열자 이러고 있는데 혼자서 좀 이제 헛짓거리하고 있는 것 같아.
천안함을 왜 갑니까 지금?
뭐 올림픽 개막식 하는 날 뭐 하러 가는 거예요 거기?
평창을 가야지. 이상한 사람이야.
그리고 예, 저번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 평창 올림픽 이전에 한 번이라도 천안함에 대해서 관심이라도 가져봤냐고.
한국에 온 적도 없잖아 이 사람.
그렇구나.
<laughs>
아, 이번이 첫 방문인가요?
첫 방문이겠죠. 뭐 사실 펜스 뭐 그 전에는
아 근데 이래가지고 예. 아니 뭐 개인 자격으로 왔는지는 모르겠고 뭐 이태원 와가지고 뭐 술 먹고 간지 모르죠.
<laughs>
아 근데 이 워싱턴에서는 또 안 좋은 얘기도 하나 있었어요. 이 뭐냐면 양제츠, 그러니까 이제 네, 중국의 외교 담당 국무위원이 양제츠인데 이 사람이 이제 워싱턴 가가지고 렉스 틸러슨 미국 국무장관을 만나가지고 뭐 반갑다, 잘 지내보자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왔는데 무역과 북한 관련 대화를 했다 그래요.
중국 사람이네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아, 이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 갑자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북한의 불법적인 무기 및 핵 프로그램들에 대해 계속 압박을 가하기로 한 약속을 재확인했다.
음.
그래서 사실상 이제 미국과 중국이 대북 압박을 계속 강력하게 펼치자라는 부분에 확인을 했다라는 것을 왜 평창 올림픽 개최 하루 전에 예? 미국이랑 중국이 만나가지고 이런 얘기를 이제 떠드냐 이거지. 갑자기 기분 나쁘더라고.
특별하게 북이 올해 들어서 특별하게 뭐 한 건 없지 않습니까?
한국 많죠. 평창 올림픽에 대한.
아니 그 뭐 아니 유엔 관련해 가지고 뭐 유엔 쐈다거나 핵실험했다거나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유엔 대북 제재를 위반하는 뭐 이런 걸 한 건 특별히 없잖아요.
그렇죠. 뭐 미사일을 쐈다거나 핵실험을 했다거나.
그죠.
어제 저기 열병식을 했죠.
아, 열병식
근데 열병식을 했는데 아무도 몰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가 없어. 왜냐? 대외 공개를 안 했어요.
아니 근데 이번에 뭐 오후에 녹화 방송을 해가지고 그 방송을 막 틀어주고 하던데요.
아 진짜요? 녹화 방송 나왔어요?
네. 네.
기사는 나왔어요. 기사 나왔는데 군부대가 확 줄어가지고 한 절반 정도 13,000명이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 날씨가 너무 추워서 특수부대 멤버들만 하고 일반 병들은 빠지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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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반 병들이 막 항의한 거 아니에요 혹시?
아, 모르겠어요.
아 너무 추워서 나 못하겠다 제발 좀 빼줘라. <laughs>
아니 근데 거기 보니까 쫙 이제 앞에 행진하는 이 딱 대열을 보니까 그 왜 그 있잖아요.
네.
북에서 막 이 적외선 투시기 달고 막 예.
아 특수부대. 네.
그 멤버들이 딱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건 뭐냐?
아
예, 준비된 병들? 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던데.
특수부대는 확실히 있네.
네, 저는 잠깐 페이스북에 갑자기 뭐냐 실시간 영상이 나오고 잠깐 봤었는데 신기하던데 장군들 있잖아요. 소장 이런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도 그 열병식에서 같이 걷나요? 원래?
같이 걷지 않아요? 맨 앞에서 지휘자로.
네. 맨 앞에서. 네.
예.
그리고 저는 젊은 사람들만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예전에 열병식 때 그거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사단장이나 장급들이 앞에서, 예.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좀, 네, 짝짝짝 행진하는데 약간 좀 배 나온 할아버지가 앞에서 행진하고 그런 모습도 보이고.
칼 들고.
네, 어제 그 모습이 보였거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laughs> 약간 배 나오신 분이 그 똑같이 제식을 하더라고요.
아, 배 나온 할아버지.
그래서 오, 야, 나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저.
예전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김정은 위원장이 그 일선의 이제 지휘관들도 병사들과 함께 동고동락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예, 사단장 장성급도 이제 수영 대회 해가지고 수영도 막 하고 그랬던 소식도 들리고 그랬는데 그런 일환인 것 같아요.
훈련도 막 같이 하고. 예, 맞아요.
음,
아니 근데 이 실질적으로 북한도 상당히 이제 톤 조절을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회 그 기자들, 해외 기자들 초청을 안 했고 자기들끼리만 그냥 열병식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거 자체는 톤 다운 하겠다라는 걸 노골적으로 보여준 거죠.
아니 근데 그 상황에서 이 미국과 중국이 워싱턴에서 이런 얘기를 할 이유가 있냐 이거지. 나는 결국은 중국이 뭔가 또 이걸로 가지고 원래 또 이제 그 비단 장수 왕서방 이거 돈에 박잖아요.
초치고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laughs> 미국 가가지고 뭔가 싸바싸바해서 뭔가 좀 받아내려고 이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근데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이 한반도 문제에서 외세에 대해서는 믿을 게 안 되는구나.
음.
중국이건 간에 뭐 미국은 마찬가지고 러시아도 예, 사실상 우리가
어쨌든 잔치 좀 벌리고 있는데 잔치집 앞에서 꼭 그런 짓을 해야 되는지, 잔치 끝나고 하면 안 되나 참.
그죠. 잔치 끝나고도 하면 안 되죠. <laughs> 우리 땅인데 여기서 뭐라든지 간에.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중국하고 미국하고 뭐 대북 압박 잘해보자라고 하는 건 사실 새삼스러운 건 아니잖아요.
네.
이번에 처음 한 얘기도 아니고 그냥 그동안 계속 하던 얘기예요.
그러긴 해요. 네.
예. 근데 굳이 잔치집 개막식 전날 모여가지고 이런 소리를 해야 되냐 이거.
이건 대놓고 우리 문님을 물먹이는 거지. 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좀 계속 다급해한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게, 뭐 펜스 부통령 보내가지고 이상한 일 시키는 것도 그렇고, 뭐 이 중국이랑 아까 말씀하셨는데 중국이 돈 밝아가지고 그런 걸 한 것 같다 하셨는데 진짜 좀 퍼주면서 그런 합의를 그런 발언을 이끌어낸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펜스는 근데 트럼프가 시켜서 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아,
원래 펜스가 트럼프보다 더 나쁜 놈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탄핵되는 게 이게 안 좋은 거일 수도 있다.
거의 뭐 박근혜 탄핵되고 황교안 된다 이런 거랑 비슷하군요.
네, 그런 분위기인 거예요.
아, 그런 수준으로 볼 수 있겠군요.
네. 네, 펜스 원래 나쁜 놈이다. <laughs>
자, 근데 뭐 밖에서 뭐라고 떠들든지 간에 예, 우리는 우리 민족끼리. 아, 이번에 강릉에서 삼지연 관현악단 공연이 있었죠.
그렇죠.
네.
어제 예, 저녁에.
아, 어떻게 좀 감동을 느껴보셨습니까?
오늘 그 전체 영상을 공개한다 그러고
네.
네.
어제는 뉴스에서 토막토막 그냥 짤막짤막하게 보여주더라고요.
오늘 3시 30분에 공중파에서 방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근데 노래 중에 제2에게를 불렀다고.
네.
네.
저 들어봤는데 이중창으로 불렀어요.
네.
여성 가수 두 명이 나와서.
제2에게가 1985년도에 이선희가 데뷔하는 곡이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대중가요에 처음 빠지게 된 노래가 바로 제2에게였다고.
아, 제이에게.
아하.
아, 이 제2에게를 또 불렀다고 그러네.
제이 뭐 이름에 제이 이니셜 들어가지도 않으면서 왜 제이에게 빠져가지고.
네. 그러게 말이에요. 아무튼.
<laughs>
아니, 제2에게니까 내 이름에 제이가 들어갈 일은 없죠.
그때 당시에 엄청 그 논란이 있었어요.
네.
제이가 도대체 누구냐?
아.
그러면
제인은 이제 제인 아닙니까? 제인?
나중에 이제 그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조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아, 아.
아,
조카를 위해서 부른 노래다. <laughs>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인 아닙니까? 제인? 문재인?
아, <laughs>
아니, 그거는 85년도에. 네.
지금의 제이에게는 문재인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 중에는 이제 이 공연을 직접 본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정말 어렵게, 정말 극비리에, 그죠?
네.
네.
섭외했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와, 공연 본 사람.
NSC 사상 최초 아닌가 이거? 네.
전화 인터뷰하는 건가요, 그럼?
아니요, 그건 아니고 삼지연 관현악단의 공연을 실제로 보았던 관람객의 관람평을 우리가 한번, 예.
제가 음성 변조를 해야 됩니다. <laughs> 네. 네. 잠깐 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원래는 긴데 시간상 조금만 읽도록 할게요. 공연을 보는 내내 내 기분은 수시로 바뀌었다. 처음에 반갑습니다를 듣고 감동을 받으며 울컥하다가 신나는 노래 예를 들면 달려가자 미래로 해뜰 날이 나오면 발로 쿵짝 리듬을 타고 박수를 치며 노래를 입말로 흥겹게 부르다가 갑자기 쓸쓸하거나 분위기 있는 잔잔한 노래가 나오면 나도 모르게 심각한 얼굴로 입을 벌리며 감상했던 것 같다. 다른 생각이 들어올 틈이 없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삼지연 관현악단이 강인한 실력을 바탕으로 매우 호소력이 짙고 흡인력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 매우 그레이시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관중들의 반응이 이렇게 됐다고 얘기했어요. 공연이 끝나고 예술단원들이 인사를 하자 우리 관객들도 일어나서 서로에게 수없이 손을 흔들고 멋지다, 다시 보자, 앵콜을 외치면서 한동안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았다. 나도 손을 흔들다가 가까이서 만나보고 싶어 무대 앞으로 가서 오늘 멋진 노래를 들려준 예술단 중 한 사람에게 이쁘다고 공연 잘 봤다고 이야기해주자 내 손을 잡아주면서 그쪽도 이뻐요. 건강하고 다시 만나요 우리. 감사해요. 그렇게 웃으면서 아주 짧은 대화를 나눴다.
와, 직접 대화를 나눴어요? 무대 앞에 서서?
실제로 이렇게 대화를 나눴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관람기를 쓰신 분이 여성분이시구만.
네, 그렇죠.
네. 그까지 우리 추정이 되네.
네, 제가 음성 변조 제가 참 할 수 없었습니다.
<laughs> 이뻐요? <laughs> 네, 불가능하니까 하지 마시고.
아, 저는
<laughs>
네.
이 대목도 상당히 좀 눈에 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기해가지고 줄 서가지고 들어가는 와중에 미국 기자 한 명이 뒤에 있는 할아버지에게 인터뷰를 하면서 통일이 될 것 같으냐라고 질문을 하자 그 할아버지가 당연히 통일이 돼야죠.
언젠가 모르지만 반드시 돼야 된다.
음.
이런 인터뷰를 딱 해가지고 그런 답변에 너무나 이제 기분이 흐뭇해졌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기자는 당황하지 않았나?
아니 뭐
<laughs> 미국 기자.
뭐 미국 기자면 그냥 그런 당연하지 않.
오히려 네, 그런 반응들을 더 좋아할 것 같고 아마 이 그 할아버지의 멘트가 전 세계에 타전되지
네.
울려 퍼지는.
않았을까. 예.
음.
아.
통일은 당연히 돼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아우 저는 이건 너무나 좀 기분이 좋더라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온 게 마지막에 그 예술단들이 마지막에는 통일 관련 노래들 쭉 했었는데 엔딩은 통일 노래를 불러주며 영상이 한반도 전체 분홍색 꽃들이 만개해 있고 무지개가 비추며 아름답고 평화적인 분위기를 보여줬는데 그들이 얼마나 통일에 대해 진지하게 그리고 밝게 생각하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었다. 이렇게 평을 남겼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가서 직접 가서 보니까 그러니까 북측 사람들이 얼마나 통일에 대해서 간절히 바라고 있는지를 더 느끼게 됐다. 뭐 이런 거죠. 이런 마지막으로 뭐 이런 유의 교류 행사가 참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렇게도 남겼는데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이런 유의 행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서로를 이해할 수도 있고 서로의 마음을 더 느낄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 서울에서도 공연이 또 있죠.
네.
네, 이제 강릉에서 공연을 하고 서울로 올라오는데,
내일인가요? 2월 10일?
11일.
11일 모레구나.
네.
이제 뉴스에 이 관현악단의 사회를 맡으신 분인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그 멘트가 뉴스에 잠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민족의 대경사인 평창올림픽의 개최를 위해서 SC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먼저 강릉을 왔습니다 하면서 이제 공연을 시작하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도 이제 TV 장면에 조금조금만 봤지만 상당히 좀 남측의 정서와 남측의 상황을 많이 배려하고 그 속에서도 민족적 호소를 좀 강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음.
아, 저는 이 처음에 이 공연 막 얘기할 때 이게 전부 다 비공개였잖아요, 처음에.
네.
그렇죠.
그래서 처음 반갑습니다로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마지막은 아리랑으로 끝나지 않을까라고 이제 했는데, 아, 반만 맞췄잖아요, 지금.
맞췄어요? 아, 반갑습니다는 맞았고 아리랑이 아니었구나.
예. 마지막은 통일 노래로.
통일 노래가 뭘까요?
네.
우리
그리고
네.
손은 통일?
북측에서 만든 노래가 있는 것 같아요. 통일은 우리끼리 뭐 이런 제목을 보니까 그렇던데.
우리는 모르는 노래구나.
네.
네.
오늘 또 아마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그 동계올림픽 개막식을 하잖아요, 오늘.
네.
개막식 과정에 성화봉송의 마지막 주자가 누구냐. 이게 아직 비공개잖아요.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래 비공개예요?
어.
아, 원래 비공개잖아요.
아, 마지막 주자는 당연히 김연아 아니에요?
어.
아, 근데 이게 <laughs> 예, 로이터에서 기사가 났어요.
<laughs> 응.
마지막 주자가 김연아가 아니라면 이것이야말로 놀란 일일 것이다. 예, 이렇게
아.
와, 마지막 주자 문재인!
얘기를 했는데, <laughs> 아니 근데 항간에 이제 관측이 좀 있어요.
<laughs>
뭐냐면 마지막에 남북 선수의 동시 점화.
아. 아.
예.
오.
아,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아, 그것도 예.
아, 이거 저희
아.
예.
스포일러 아니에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런 관측이 나오던데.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에 남북 선수의 동시 점화가 될 가능성도 있다.
음.
예. 아, 근데 무대 개막식 폐막식 총감독이 송승헌 씨가 하시더라고요.
야, 괜찮네.
근데 가급적이면 좀 이런 식의 방향으로 돼서 뭔가 이 남북의 화합되는 자리를 온 세계에 딱 이렇게 선언할 수 있는.
이번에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은데.
왠지 진짜 감동적일 것 같지 않아요?
예. 김연아 선수와 또 북측의 한 선수가 이렇게 딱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요?
네. 네. 야, 그러면 북측의 남자 선수랑 김연아 선수가 동시 점화하면 그 남자 선수는 남측에서 이제 영구 제명되는 건가? 네.
왜요?
아니, 농담이에요.
<laughs> 아, 뭐 그럴 수 있죠.
<laughs> 아, 너무 정말.
예. 아니 그 저기 있잖아요.
네.
거기에도 피겨 스케이팅 이번에 출전하잖아요.
그죠? 네.
거기 그 선수랑 같이 하면 되겠네.
거기 혼성팀의 피겨팀 그 메달권이라고 하던데.
예. 예. 아, 그래요?
네.
한 4위 이 정도 4위 정도
그렇게 실력이 좋아요? <gasps> 어.
네.
될 거 되니까 이제 운에 따라서는 뭐 동메달
그래서
어.
정도까지 은메달
아유,
아니 나
동메달까지 가는
기류에 따라서는 민족적 딱 감정에 딱
근데 그
네, 뭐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계란에다가 사상을 재우면 바위도 깬다며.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laughs>
뭐 사실 이제 잘하는 선수들이 실수를 하면 원래 그 스케이팅이라는 종목이 한번 미끄러지면 이게
네.
맞아요.
점수가 확 깎이니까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끝장이죠. 뭐. 네.
근데 이제 온 민족의 염원을 담아 금메달 따기를 기원합니다.
그 내가 그 시합하는 걸 봤어요.
네.
그러니까 그 공연하는 거를 봤는데 아, 이게 원래 이제 춤을 자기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춤을 이렇게 추는 거잖아요. 그 스케이트를 타고 이렇게
네.
네.
근데 이게 그 어떤 민족적 그런 양식을 많이 도입을 했더라고요. 거기에.
그렇게 느끼셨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한다니까요.
네.
스케이팅 하면서 중간에 <laughs> 흥이 느껴지는.
좋습니다. 우리 다 같이
아,
예, 흥.
한번 보는 걸로 하고.
이렇게라는 부분은 유튜브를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평창 올림픽의 평화적 개최, 성공적 개최를 염원하면서 야, 민족의 화합이 실현되는 평창 올림픽 되길 바랍니다.